부산에 아주 맛있는 양곱창에다가 소주를 어마어마하게 먹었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LG U+에서 같이 동행을 해주셨어요. 우리 부산 지역의 부울경 지역의 사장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 근데 굉장히 고무적이었던 건, 그전에는 제가 그 LG가 됐든 KT가 됐든 같이 좀 동행을 부탁드려서 그렇게 어렵게 모셔서 찾아뵙고 했는데, 이번에는 서로 같이 하겠다고 하셔서 KT를 커트를 제가 했습니다. U 플러스 우리 민종식 책임님 동행을 했는데, 우리 사장님들께 전화 좀 듣고 그리고 제 시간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G U 플러스 민종식 책임님 모시겠습니다.
예, 지금 소개받은 LG 민종식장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도 제가 목소리가 원래 좋았었는데, 네, 어제 대표님하고 같이 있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저도 KT를 이기고 LG가 왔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1년 만에 이 자리에 또 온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예, 그때도 이렇게 많으신 분들 오셨는데, 오면 올수록 굉장히 우리 회원님들이 젊어지신 것 같아요. 예. 방부제 드시는 건지. <laughs> 예, 새로운 반갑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NR컴이 LG에 점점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과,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제가 네트워크 사업자들 맡고 있는데, 그러니까 NR컴 말고도 여러분들이 이름만 대면 알만한 ACN 코리아 국제적인 겁니다. 예, 그리고 뭐 국내에 있는 네트워크 사업자들 맡고 있지만, 성장하는 그 네트워크 사업자 중에 대면 판매하는, 예, NR컴이 아마 전국에서는 아마 최초일 겁니다. 제가 그냥 입 바른 소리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관리하고 있고 이제 제가 이제 지표를 보게 되면은 NR컴이 지금 한 3년 됐습니다. LG하고 한지. 예. 근데 작년에 와서 제가 인사드릴 때 알뜰폰 시장이 30만에서 40만 가고 있다, 한 달에. 그래서 NR컴이 200% 정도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박수 치면서 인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은 알뜰폰 시장은 지금 52만, 저번 달 11월 말로 아마 52만 정도 되겠습니다. 한 달에. 더 중요한 것은 그 점점점 커가는 시장 중에서 NR컴이 지금 3년, 작년보다도 좀 다시 250% 300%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거기에는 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뭐 온라인 마케팅, 대면 마케팅, 그다음에 뭐 어떤 뭐 네이버나 아니면 다른 데서 많이 하는데 젊은 세대들이 또 새로 오시는 분들이 그 방법들을 또 여러 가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번 달에 우리 대표님께서 LG에서 그래도 우리 회원님들 판매하시는데 좀 더 힘이 돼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릴지 모르지만 요금제 두 가지도 경쟁력 있게 LG 것만, 예, 그거 이렇게 하시는데 대표님 굉장히 힘쓰셨어요. 그래서 이제 연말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해달라 그러셔서, 그래서 저희가 12월 한 달간, 예, 707 요금제 굉장히 내렸습니다. 예, 그리고 매일 5기가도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얘기해도 비싸지 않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요금제, 예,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해지하기 전까지 계속 저희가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꼭 한 달이니까, 예, 제가 뭐 광고하기보다는, <laughs> 예, 우리 회원님께서 다 더 잘하실 텐데, 예, 꼭 힘써주시고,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작년에 굉장히 짧게 했는데 제가 작년에 너무 짧게 했다고 했어요. 길게 얘기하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에너지가 고맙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뭐 저도 이제 계속 행사 다니면서 인사드리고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한 7년 정도 남았습니다, 명세가. 그래서 7년 후에 나는 무엇을 할 것이냐 라고 생각하면 저도 대표님한테 어제 술 한잔 말씀드렸습니다. 대표님 7년 후에 제가 코드 내면 받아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laughs> 예. 뭐 LG에서 제가 이제 한 25년 좀 있으면 이제 30년 이제 같이 다닐까 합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LG를 그만둔다면 명태에서 내가 뭐 치킨집 할 거냐 아니면 뭐 다른 거, 뭐 아니 택시 운전사 할 거냐 뭐 이런 거 생각한다면 저는 가감 없이 제가 NR의 식구가 되어서 꼭 같이 한번 동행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이렇게 귀한 자리 하신 만큼 오늘 대표님께서 하시는 비전, 그다음에 우리 앞으로 해나갈 모든 계획들 잘 들으시고 내년 이맘때 다시 한번 제가 여기 찾아왔을 때 더 많으신 분들이 그다음에 더 성공 체험을 가지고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